안전한 급식을 위한 배식 방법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오늘은 어떤 것에 대해 배우나요?
오늘은 안전한 급식을 위해 배식 시간에 지켜야 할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배식 전에 준비해야 할 사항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? 배식 담당자는 위생복, 위생모, 마스크, 위생장갑을 꼭 착용합니다. 이때 마스크와 모자 밖으로 코와 귀, 머리카락이 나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배식대와 식탁은 미리 소독합니다. 국자, 집게와 같은 배식 도구는 미리 세척 후 소독하여 준비하고 소독된 용기에 음식을 담고 덮개를 덮어줍니다.
조리가 끝나면 바로 배식을 해야 하나요?
조리가 끝나면 바로 배식하는 것을 권장하지만 부득이한 경우에는 차가운 음식은 오 도씨 이하로, 따뜻한 음식은 육십 도씨 이상에서 보관하여 두 시간 이내에 배식해야 합니다. 이동할 때는 덮개를 덮어 이동하고 바닥에 놓지 않아야 합니다. 배식할 때는 반드시 손을 씻은 후 장갑을 착용하고 음식별로 개별 배식 도구를 사용합니다. 배식 중에 음식이 더 필요하면 배식하던 용기에 새로운 음식이 섞이지 않도록 배식 용기 자체를 바꾸어 줍니다.
배식이 끝난 후에 남은 음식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?
배식 후 남은 음식은 재사용하지 않고 모두 폐기하고 사용한 배식대와 식탁은 반드시 소독합니다. 마지막으로 식판 세척 및 소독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잔반 제거 후에 흐르는 물로 이물질을 씻어냅니다. 그 후 물에 담가 불려 애벌 세척을 하고 세척제를 이용하여 수세미로 문지른 후 흐르는 물에 헹궈줍니다. 마지막으로 소독을 하고 완전히 건조시킨 후에 외부에 노출되지 않도록 보관합니다.
네, 안전한 배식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